다가올 다음의 날. 여러분의 내일은 안녕한가요? 가능성 하나로 시작해 세계를 사로잡은 단양의 희망. 네 개의 바퀴로 꿈을 향해 질주하는 단양군의 작은 학교, 단성중학교 인라인 롤러부, 단성중 롤러부의 전설이 된 세진과 태희. 서로를 응원하며 함께 성장하는 꿈을 향한 멈추지 않는 도전. 그리고 그 도전을 함께하는 사람들의 이야기. 단성중학교 인라인 롤러부를 소개합니다. 형형색색 가을의 색으로 물드는 기분 좋은 어느 날. 단양에 스포츠 열정 가득한 선생님과 학생들이 있다고 해서 찾아가 봤습니다. 코치님은 만나자마자 이동하기 바빴는데요.
네, 코치님 지금 혹시 어디 가는 길이실까요?
단성중학교 롤러부 픽업하러 가고 있습니다.
오, 그 지금 대강초에서 우리가 출발을 했는데 이렇게 단성중이랑 그리고 이 선수들 픽업을 전역을 다 돌아다니시는 건가요?
네네. 네네. 매포하고요. 단양 읍내, 그리고 이제 단성중학교하고 호텔 관광고 이렇게 네 지역을 매일 이렇게 픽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유, 안 힘드세요?
이게 힘들다고 하면 코치를 하지 말아야죠.
와,
<laughs> 원래 당연히 또 해야 되는 거고요.
한편 단성중은 특별한 이벤트로 학교가 들썩이고 있었습니다. 어머나 세상에, 어디 가장무도회라도 다녀왔나요?
귀여워.
마침 눈에 띄는 학생이 바로 단성중 롤러부 스타 태희라네요.
아, 아, 태희 친구, 예, 영상으로 봤습니다. 네.
이래 보여도 무려 국가대표라고요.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대구에서 전학 온 친구.
아, 이 친구가, 드레스도 있는데요.
그리고 이어서 말끔하게 차려입은 이 친구가 롤러월드 랭커 세진 선수입니다.
아, 세진 친구, 예, 봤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단성중 인라인 롤러부의 명성만큼이나 정말 화려한 등장이네요.
안녕하세요. 또 같이 그러면 졸업해 주시는 분이 사모님.
네. 초등학교, 대강초등학교 그 담당 코치 선생님인데, 그분은 전 와이프는, 아니 저기, <laughs> 김은혜 코치는 예, 읍내, 단양 읍내 쪽으로 돌고, 저는 원래는 매포라는 지역하고 또 다시 갔다 와서 단성중학교 그리고 호텔고등학교 이렇게 세 군데를 픽업을 하고 있죠.
세상에, 아내도 인라인 롤러부 코치셨군요.
또 운동 끝나고서도 역시 매포라는 지역에 이제 제가 픽업을 해서 집까지 이제 태워다 주고요.
오늘 뭐 하고 오신 거예요?
첫 촬영 날이 마침 3학년 졸업사진 촬영일이었다고 하네요.
오늘 OOTD에 대해서 한 명 설명해 줄 수 있으세요?
일단 저는 신랑 신부입니다.
네. 아, 잘 어울려요.
코치님의 노력을 아는지 모르는지 그저 해맑기만 한 친구들.
그리고 우리 네, 티모를 원래 좋아해요? <laughs> 롤. 아, 페이커 그런 사람 좋아해서 한 게 아니었어요? 아, 그렇구나. 그리고 오늘 친구는
저는 디즈니의 업이라는 영화 캐릭터의 네.
디즈니 업. 아유.
할아버지인 거예요? 아니.
<laughs> 네, 그러면 오늘 훈련까지 좀 열심히 하시고 저희가 또 훈련 때도 찾아뵙겠습니다.
네.
아직은 화기애애한 단성중 인라인 롤러부 친구들.
안녕. 안녕.
잠시 후 다시 만나요.
안녕. <laughs>
애들 수요일 날 거기 무슨 애는 전부 다 사이남에서
잠시 아이들이 환복을 하러 간 사이 코치님과 감독님이 선수들 일정을 조율하는데요.
글쓰기 대회 나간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애들은 별도로 3시까지 제가 그냥 그 담당 쌤한테 대강수로 태워달라고 했어요.
선수 육성에 진심인 이 두 분이 단성중
아니면 제가 그 시간에 가도
괜찮아요?
롤러부의 찐 주역이라고 합니다.
그럼 감사하죠.
세진이는
다 같이.
하긴 운동하는 데 크게 지장이 없어요.
예, 그러니까 운동하는 시간에 그냥 픽업 일로 오지 마시고 사이남으로.
네. 네네. 사이나무로 알겠습니다.
예, 예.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하죠.
천천히 와, 천천히. <laughs> 잘 다녀와. 아,
하이파이브.
그저 학생들을 바라만 봐도 웃음이 끊이지 않는 사람, 바로 교장 선생님인데요. 특이하게 단성중 롤러부는 훈련 배웅을 교장 선생님이 직접 한다고 하네요.
교장 선생님 이렇게 우리 선수들 배웅 이렇게 맨날 훈련 가기 전에 배웅을 해주시는 건가요?
네.
네.
할 수 있으면요. 가급적이면.
아유, 그래도 귀찮으실 텐데 어떻게 또.
아니에요. 아이들이 건강하게 훈련하고 마치는 것이 또 하나 일과 중에 하나니까. 네.
알겠습니다.
네.
우리 선수들 잘 촬영하고 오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인라인 스케이트 부는 처음에는 모래알 같고 또 흩어져 있던 그러한 보석 같은 존재들인데 해가 거듭될수록 아이들 속에 있는 성품과 다음에 아이들의 기질과 또는 이러한 재능들이 이렇게 하나로 모아지면서 그 아이들의 꿈을 향해 달려가는 귀한 스포츠이자 아이들 특기이자 또한 장래 소망이 되는 그러한 스포츠가 되는 것 같습니다.
훈련장으로 이동하는 차 안, 아이들에게 셀프 카메라를 들려줬습니다.
다들 표정이 아까랑 달라요. 어떻게 된 거예요?
카메라가 마냥 신기한 아이들.
어떻게 된 거예요?
해맑은 표정 뒤에 살짝 처진 모습도 보였는데요.
아, 지금 코치님은 안 들으신 척 하고 계시니까 다 말해도 돼요.
담당 PD의 짓궂은 질문 공세에 걸려든 건 세진이었습니다.
나 걔 막았어.
세진아, 악마의 유혹에 넘어가면 절대 안 돼.
코치님 원래 이렇게 친구들이 갑자기 표정이 안 좋아지는 이유가 있나요?
아무래도 훈련하러 가니까 뭐 좋진 않겠죠. 힘들어. 이제 훈련하러 가는 자체가 힘든 과정이니까.
아무래도 웃다가도, 예. 또 현장 가면 또 분위기가 또, 예, 또 좋아질 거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도 여기 우리 친구들 중에 분위기 대장이 있다. 우리 세진 친구 말고 또 태희 친구 말고.
수정이.
아, 잠깐만. 근데 수정 친구 지금 없잖아요.
세진이는 제 손에 들린 카메라가 마냥 신기한가 봅니다.
진짜 그렇게 넘나요? 부럽다.
요리조리 다양한 세진 앵글을 탄생시키며 노는 사이 단성중 인라인 롤러부의 공식 훈련장 대강초에 도착했습니다. 차에서 내리는 롤러부원들 표정이 영 힘이 없는 것 같은 건 저만의 착각이겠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저 헤드폰 있어, 줘봐. 응? 쟤네들한테 보여줄게.
어느새 카메라를 넘겨받은 태희가 함께 훈련하는 선수들을 소개해주려는데 왜 다들 도망가냐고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충북 단양군의 단성중학교 롤러 지도를 하고 있는 신영식 코치라고 합니다.
여기 대강초에는 보통 어떤 연습이 이루어지고 있나요?
경기장이 남들은 작다 보니까 코너 위주로 연습을 많이 하고 있고요. 직선 위주 형태는 여기서 한 5km 정도 거리에 있는 생태공원에서 직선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듣기로는 이게 지금 트랙이 엄청 크지도 않고 조금 미흡하다고 좀 들었는데 혹시 지금 훈련 현실이 좀 어떤가요?
면적으로 따졌을 때는 4분의 1 정도밖에 안 되고요. 거리 길이상은 2분의 1밖에 안 되는데 제한적인 훈련에 대해서는 한계가 사실 엄청 크고, 가장 중요한 스피드 훈련에 대해서는 전혀 하지 못하고 있는 현실이니까 아이들한테 참, 예, 미안할 뿐이죠.
스피드 훈련하기에는 많이 조금 힘든, 좁고 또 넓지도 않아서 그러니까 좀
너무 좁죠. 예. 그렇죠. 코너 길이나 직선 형태 길이나 <clears throat> 거리상으로 너무 짧기 때문에 스피드 훈련에서는 한계가 너무, 예, 많습니다.
혹시 부상의 위험도 조금.
부상은 뭐 기본적으로 다 따라가는 건 사실이긴 한데, 남들이 여기 너무 좁다 보니까 한 친구가 넘어지게 되면 뒤에 있는 친구들이 피해갈 수 있는 공간이 없어요. 그러니까 앞에 넘어지는 거 보면서 어쩔 수 없이 그냥 같이 넘어지는 형태가 되다 보니 아무래도 전 성적, 남들은 경기력적으로는 스피드 훈련을 많이 하고 싶은데도 불구하고 제한적인 상황에서 스피드 훈련은 사실 부상 염려 때문에 못하고 있는 현실은, 예, 그런 상태입니다.
훈련 시작 전 칠판 앞에 선 신영식 코치. 칠판 가득 그림을 그리기 시작하는데요. 모든 운동이 그렇지만 롤러에서 기초 이론은 실전만큼 중요합니다. 조금 전까지 웃고 떠들던 아이들은 다 어디 갔죠?
자, 요게 스케이트 방향. 무슨 말인지 알지? 스케이트를 태우고 가는 그 거리를 얘기하는 거지, 그지? 여기는 오른발만 크로스가 되기 때문에 코너에서는 in edge가 안 되겠지, 그지?
롤러를 신는 순간 프로가 되는 선수들. 코치님의 설명 하나라도 놓칠까 매서운 집중력을 발휘하네요.
바깥쪽이니까 여기만큼만 오른발만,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열악한 환경이지만 단성중 롤러부는 국내에서 이름난 팀입니다.
그지?
특히 세진이와 태희는 올해 국가대표에 선발될 만큼 뛰어난 기량을 지닌 선수들인데요.
네. 자, 턴에서도 마찬가지야. 엣지를 줘야 될 부분이 정확히 직선에서는 어디고 코너에서는 어디에 트랙에 실어야 되는지 그거를 생각하고, 알겠지?
벌써 아시안게임과 세계선수권 등 각종 대회에서도 수상해
네.
한 바퀴 뛰는 데 가장 중요한 점 어디라고 그랬지?
대한민국 롤러 유망주로 주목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나올 첫 발.
이런 성과는 학생들의 재능만으로는 절대 이룰 수 없는 거였는데요.
어디? 내가 대표적으로 얘기를 하잖아. 뭐라고 얘기해야 된다고 그랬지? 직선, 무슨 발?
롤러라는 종목이 있는 줄도 몰랐던 불모지에서 연이어 국가대표를 배출하기까지 오로지 지도자들의 꺼지지 않는 열정으로 이뤄낸 성과이기에 학생들도 지도자도 이제는 지역까지 단양군 모두가 롤러부를 응원한다고 합니다.
그렇지. 직선 첫 발, 코너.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일어서서 그거 한번 포지션 다시 훈련할 거야. 자, 직선 첫 발 할 때 리듬을 자기 각자 맞춰.
이제 트랙 연습을 시작하려나 봅니다.
근데 다 어디 갔어?
과연 강도 높기로 유명한 단성중 롤러부 훈련은 어떻게 진행될까요?
기다리는 찰나에.
첫 발, 첫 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코치님이 강조한 인엣지와 코너링에 유념하며 가볍게 트랙 돌기를 몇 번.
첫 발.
주장 세진 선수의 리딩으로 점차 속도가 붙기 시작하는데요.
자, 한 바퀴 네 번이야, 네 번, 네 번. 첫 발, 설,
이게 보기에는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실내 트랙 한 바퀴를 도는데 순식간일 정도로 엄청난 속도를 자랑하는 종목입니다.
직선,
때문에 운동량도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라고 해요.
코너,
그렇다 보니 항상 부상 위험에 노출된 운동이기도 한데요.
직선, 코너,
코치님의 목소리가 커질수록 선수들의 속도도 올라갑니다.
직선, 코너. 그렇지.
단성중 롤러부는 정규 트랙보다 훨씬 좁은 공간에서 훈련을 진행하기 때문에 속도보다는 기술에 집중합니다.
첫 발. 힘쓰지 마, 힘쓰지 마. 몸을 태워, 흘려, 흘려.
기술과 지구력에 치중한 훈련을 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단거리보다 장거리에 익숙한 선수를 육성할 수밖에 없는데요.
조금만 살짝, 살짝, 살짝 숙여, 살짝 숙여. 그러니까 여기 트랙이 좁다 보니까 그 200, 정규 트랙에 200의 그런 느낌을 살리려고 그 템포 연습을 한다고 봐야죠. 경기장이 작다 보니까 200 트랙이라고 생각을 하고 상상 속에서 이제 스케이트를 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훈련이라고. 아, 얘 바퀴 바꿨어?
그런데 훈련 중 어린 선수에게 문제가 생긴 것 같습니다.
100mm 바꿨나? 봐봐.
아무래도 롤러 바퀴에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요.
아, 프레임이 길어서. 이거 재봤나, 이거?
작은 문제가 자칫 큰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기에 신영식 코치의 신경이 날카로워집니다.
잠깐만 있어봐. 이게 왜 이래? 가만히 있어봐.
스텝도 장비도 부족한 환경에서 코치는 만능이 되어야 합니다.
좀 긴 것 같긴 한데. 자, 조금만 쉬었다가
결국 장비도 점검할 겸 잠시 휴식을 취하기로 했습니다.
30분에 나오자.
네.
응. 들어가, 쉬어. 가방 지급한대?
쉬라고 했지만 휴게실까지 쫓아온 코치님은 다음 대회 규정을 확인합니다.
작년하고 올해하고 또 틀릴 수가 있으니까.
일당백 코치님의 꼼꼼함이 단성중 인라인 롤러부의 힘이라고 하는데요.
가운데.
솔직히 선수들은 조금 지칠 것 같기도 하네요.
세진 친구 지금 힘들지 않으세요? 힘들어 보여요.
안 힘들어요.
아까 너무 잘하시던데 원래 이렇게 연습을 열심히 하세요?
네.
응.
연습을 얼만큼 해요, 보통?
현이.
여기에서는 많이 하고 로드에서는 더 많이 열심히.
세진이는 아직 친구들 앞에서 하는 인터뷰가 부끄럽습니다.
세진 학생은 훈련이 힘든 것 같은데 안 힘든가 보죠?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우리 태희 학생 어때요?
지금은 괜찮은데 평소엔 힘들어요.
어떤 게 제일 힘들어요?
밖에 나가서 탈 때.
아, 안에서 하는 건 별로 안 힘들다? 코치님 옆에 계시는데 제가 잘 말씀드리겠습니다.
재민 PD 또 또 시작이네.
안에서 하는 건 아직 안 힘드니까 조금 더 강하게 시켜주셔라. 맞죠?
아니야.
아니에요? 아닌 것 같은데.
나가자.
보통 이렇게 훈련 쉴 때는 뭐 하세요? 우리 조 학생?
그냥 얘기,
어떤 얘기예요?
웃긴 얘기나.
좀 해주세요.
아무래도 재민 PD가 단성중 롤러부 선수들이 너무 예쁜가 봐요.
단혁이가 그런 좀 잘.
단혁이 우리
아저씨의 짓궂은 장난에 어쩔 줄 모르는 선수들 너무 귀엽죠?
잘생긴 친구. 그래서 우리 세진 친구가 주장이잖아요. 우리 세진 친구는 이렇게 우리 팀원들을 위해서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혹시?
기억에 오래 남을 수 있는.
귀엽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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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에, 네.
귀엽게로 하세요. 아, 기억에 미안해요. 아니, 실제로 귀엽잖아요. 그쵸?
네.
지금 내를
자, 이제 코너 벨트. 코너 벨트.
짧은 휴식 시간이 끝나고 다시 훈련이 시작됐습니다.
자, 가.
이번 훈련은 코치님과 함께하는 1대1 코너링 훈련인데요.
잡아, 잡아. 잡아.
코너 시 회전의 감을 익히기 위한 훈련이라고 합니다.
앞에, 어깨 꼬이지 마.
불필요한 작은 동작 하나가 기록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선수 한 명 한 명 섬세한 지도를 하는데요.
손 좀 빼. 빼. 정면 봐, 정면, 정면, 정면. 고개 돌리지 마. 어깨 돌리지 마. 자, 됐어. 잠깐만, 잠깐만. 자, 세진이가 들어.
이번에는 단성중 롤러부의 ace of ace, 세진과 태희 차례입니다.
자, 해봐.
우와, 딱 봐도 안정적인 것이 두 선수 자세부터 다른 것 같아요.
앞에 보고 정면 봐야지. 정면. 고개를 왜 들어올려? 저 앞을 정면 봐야지.
완벽해 보이는 에이스지만 코치님 눈에는 아직 부족한 것 투성입니다.
정면. 정면. 잘하네. 그렇지.
그래도 잔소리 끝에는 어김없이 칭찬으로 마무리.
잘하네. 박수.
순서를 기다리던 롤러 부원들의 박수가 터집니다. 역시 국가대표라는 말이 절로 나오네요.
코치님, 이건 혹시 어떤 훈련인가요?
이거 코너, 저희 종목은 회전 운동인데 차지하는 범위가 코너가 거의 한 75%에서 70% 정도 차지하거든요. 그래서 코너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하려고, 네, 공간을 최소한 활용하기 위해서 이 코너 연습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또 해볼 사람.
이번에는 코너 훈련에 자발적으로 참여할 선수를 찾는데요.
내가 봐야지 손 드는 게 아니고 해볼 사람.
세진 주장의 권유에 후배가 마지못해 손을 듭니다.
출발.
아직 갈 길이 먼 후배들.
출발. 해봐.
결국 단성중 롤러부 에이스이자 최고참인 세진과 태희가 후배들 지도에 나섭니다.
자세 좀 낮춰. 자세 좀 낮춰. 왼발의 중심.
타고난 재능과 피나는 노력으로 국가대표로 성장한 두 선수.
왼발이 싫어. 왼발.
이제 몇 개월 후면 단성중을 떠나 고등학생이 되는데요.
뒤꿈치. 왼발 앞에 조금만 더 놔. 뒤꿈치. 끝.
학교에 있는 동안은 후배들에게 자신들이 갈고 닦은 노하우를 전수해주려고 합니다.
벌려서 놓으면 안 돼. 벌려서 놓으면 안 돼. 그냥 앞에다 놔. 편하게 놔.
두 친구 모두 참 기특하죠?
허리나 뭐 엉뚱한 부분 있잖아. 왜 그렇게 어거지로 꺾게 되면 거기 힘들어가면 안 돼.
신영식 코치도 눈높이 교육에 동참합니다.
그냥 살짝 그냥 허벅지만 체중을 걸어 놓은 상태에서 그냥 흘러가던 식으로 그냥 그대로 가져야 돼.
이렇게 직접 시범을 보이면 어린 선수들의 이해도가 확 올라가겠어요.
이거를 막 힘으로 버텨서 막 가려고 하면
롤러에 대한 코치님의 열정, 선수들에게 고스란히 전해지고 있는 것 같죠?
스케이트에서도 똑같이 스피드는 스피드도 안 나. 체력은 체력 소모는 커지고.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바퀴는 굴러가면 멈춰 안 멈춰?
신영식 코치는 롤러에도 진심이지만 아이들에게 각별합니다.
그래서 바퀴도 흘러가게 냅둬. 근데 힘들어가면 바퀴가
자신이 직접 발로 뛰며 발굴하고 발탁한 선수들이기에 열악한 환경에서 꿈을 키워가는 선수들을 어떻게 해서든 돕고 싶은 마음입니다.
멈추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가는 방향을 내가 이렇게 가면 어거지로 꺾다 보면 제동이 걸린다고. 허벅지가 굽고 체력도 떨어지고. 그러니까 흘러가는 대로. 알겠지?
네.
이런 어려운 환경에서도 우리 선수들이 잘 따라오고 있지 않습니까? 혹시 선수들 보면 좀 어떠신지?
아이들 생각에 선뜻 말을 잇지 못합니다.
뭐 사실 지역에서도 많은 도움을 주려고 하고 있고, 그리고 나름대로 그 현실화돼서 이제 경기장이 전 지어진다고 하고 있지만, 나름대로 지금까지 선배들서부터 지금까지 현재 운동하고 있는 친구들에서는 사실 지도자로서 그리고 또 동네 뭐 어른으로서도 사실 성적에 대한 것만 너무 아이들한테 좀 재촉하지 않았나. 그러면서도 운동에 대해서 현실감적으로는 그 공간 형태를 제공을 못한 상태에서 너무 이렇게 혹독하게 훈련을 시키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사실적으로 개인적으로 죄책감도 사실 상당히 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름 그걸 아픈 마음을 같이 나눠주기 위해서라도 뭐 그분들이 도와주시려고 하다 보니까 나름대로는 그래도 희망을 갖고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잘 따라주고 있고, 그리고 열심히 또 지도하는 거에 대해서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날 오후 고된 훈련을 마치고 선수들이 단양읍에 있는 스포츠센터를 찾았습니다. 전교생이 함께하는 나들이. 이곳에서는 어떤 활동이 진행될까요?
재밌어요? 아, 같이 가요 저희랑. 이렇게 올라오는 것도 안 힘들어요?
조금 힘들어요.
역시 운동부의 체력은 못 따라가요, 못 따라가.
조금 힘들어? 아, 우리 올라가면은 두 분이서 내기 한번 하면 어때요?
이런 흥미로운 이벤트 기회를 그냥 지나칠 리 없는 재민 PD, 세진과 태희의 썰매 대결을 제안하는데요.
해서 이게 PD 배 커피 내기 해가지고, 아, 음료수 내기. 음료수 우리가 사줄게.
오!
대신 누가 먼저 빨리 내나 해서 저기 밑에 있는 이쁜 여자 PD 보였죠? 그분한테 결과를 확인해보면 그 카메라에 누가 이겼다고 선언을 해주세요.
재민 PD의 즉석 제안에 솔깃한 두 친구.
알겠죠? <laughs> 어휴, 이거 힘들다, 야.
과연 이 대결의 승자는 누가 될까요? 단성중 롤러부 세기의 라이벌이 펼치는 잔디 썰매 승부 출발! 초반부터 세진이 앞서는 것 같은데요. 과연 결과는? 두 친구의 썰매 대결은 세진의 승리로 마무리. 아쉬운지 재대결을 위해 빠르게 출발선으로 오르는데요.
야, 저기 넘겨, 넘겨, 넘겨 하자.
롤러 훈련을 마친 후라 체력이 많이 소진됐을 텐데 어디에 이런 에너지가 있었던 건지. 너희 정말 대단하다.
내가 찍어줄게. 내가 들어요. 내가 찍어주고 싶어.
누가 이겼어요?
얘가 이겼는데
<laughs>
여자 PD님이 저 안 계셨어요.
네. 안 계셨어?
자, 세기의 잔디 썰매 대결 다시 갑니다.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우리 화이팅! 모두 화이팅!
아, 어떡해.
아, 우리 오늘, 지금은 이제 새로운 친구랑 대결하는 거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지금 소감이 어때요?
너무 떨려요.
떨려요? <laughs> 안 떨려 보이는데?
떨리는 세진과 여유가 넘치는 태희의 두 번째 승부.
자, 갑시다. 가자!
썰매 타는 아이들을 흐뭇하게 바라보고 있는 한 사람, 단성중 롤러부 감독인 이민섭 선생님입니다.
우와, 테이. 더 멀리 와야지.
태희야 잘 탔어? 안녕. 얘들아 안녕. 진짜 빨라요.
선생님의 응원에 힘입어 다시 정상으로 향하는 아이들.
근데 제 꼴찌로 내려왔어요.
담당 PD는 진작에 나가 떨어졌다는 건 안 비밀.
야, 테이하고 세진이하고 더 빨리 내려와봐.
안녕하세요. 다시 올라가겠습니다.
지금 여기 뭐 하러 온 건가요?
여기 오늘은 그 단성중학교 학생들이 저희 단양 마을 체험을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단양에 있는 사계절 썰매장에서 체험학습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보니까 우리 선수들이 훈련 때보다 더 표정이 너무 좋은데 어떻게 보시나요?
맞습니다. 저희 롤러부 학생들이 훈련 때도 열심히 하지만 특히 이렇게 학교 생활 작은 것 하나하나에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면 많이 뿌듯합니다.
세계적인 기량을 뽐내는 선수들도 롤러장을 벗어나면 천진난만한 10대로 돌아옵니다.
혜진이가 자기 남편.
누구예요?
야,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야, 이거 삭제해줘.
그 남편이 누군데요?
아니.
특히 친구들과 있을 때는 딱 10대 소녀 그대로죠?
제가 모셔줄 수 있어요.
작은 거 하나에도 까르르 웃음을 터뜨리는 선수들. 카리스마 세진의 마음을 사로잡은 아이돌이 급 궁금해지는데요.
아이돌 아니에요? 누구 제가 모셔줄 수 있어요.
저 차은우요. 아, 뭔 소리야!
아, 지금은 그분은 군대에 있잖아요.
싫어.
방금 누구예요?
아, 보여드릴까요? 세진이 남편.
야, 그럼 그 오빠 지금 방송 타는 거야?
점점 미궁으로 빠지는 세진이의 오빠.
어떤 오빠야? 어떤 오빠?
아니, 안 돼, 이거. 이건 안 돼요, 이거.
알았어요.
세진이의 아름다운 사생활 우리가 지켜줄게요.
지켜드릴게요. 간식도 먹어?
때마침 간식이 도착했다는 소식에 뒤도 안 돌아보고 달려가는 친구들과 달리
뛰어가, 뛰어가. 간식 먹는데 왜 간식 안 먹어요?
살 빼야 돼.
살 뺄 것도 없는데 왜?
세진이는 시무룩합니다.
안 돼요.
<laughs> 아, 빨리 먹어요. 괜찮아. 이번에 허락할게요.
아니. <laughs> 오늘부터 훈련을 좀 힘들게 해서.
그래요? 그리고 저렇게 간식도 안 먹고 이렇게 맨날 버티는 거예요?
아니요, 맨날 아니고 오늘부터 다이어트해요.
오늘 카메라 있다고 버티는 척 하는 거예요?
아니.
<laughs> 아니에요.
간식도 참아야 할 만큼 세진이를 긴장하게 한 공포의 야외 훈련. 다음 시간 단성중학교 인라인롤러부 2부에 공개합니다.